갈등 대처 방법, 타협, 함께 이기기. 갈등 대처 방법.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그 안에서 발생되는 갈등을 배운 지식이나 자기가 살아온 가정과 환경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대처하고 해결한다. 살면서 다양한 갈등들을 접하게 되면 기존에 학습된 대처 방법은 상황에 따라 변하기도 하고 전혀 다른 유형으로 대체되기도 한다. 보통 관계 안에서 어떤 갈등을 접하게 될 때엔 크게 나의 욕구를 채울 것인가, 아니면 상대방과의 좋은 관계를 계속 지속시킬 것인가 라는 두 가지 상황 속에서 고민하게 된다. 이를 통해 얻게 되는 결과가 내게 얼마나 큰 도움을 주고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지, 아니면 관계 유지에 보다 집중하는지 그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갈등을 대처하는 방법을 선택하게 된다. 사람이나 상황에 따른 갈등 대처 방법을 나눠본다. 회피하기, 개인적인 욕구 충족과 관계 유지 중 욕구 충족을 포기하고 마음을 달리 먹거나 몸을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갈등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다. 갈등 대처 방법 중 소극적인 방법이며 이런 방식이 계속되면 본인에게 무력감이 오고 관계 유지는 안 되고 긴장감을 바탕으로 적대감을 쌓게 된다. 갈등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해결되는 것은 없으며 갈등 구조는 더욱 심각해진다. 무조건 이기기. 이 유형은 갈등의 결정권을 자기가 쥐고 상대방의 위치를 자신의 하위에 두고 자기의 의견을 내세워 갈등을 해결해가는 방법이다. 관계 유지보다는 나의 욕구 충족에 중점을 두는 방법이며 상대방의 방식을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서 어떻게든 끌고 가려는 독단적 행동이다. 자기중심적이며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미숙한 사람, 그리고 다혈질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방법이다. 무조건 져주기, 자신의 욕구 충족보다는 관계 유지하는 것에 더 큰 비중을 두어 나를 상대방에게 맞추며 결과에 따르는 어떤 것도 양보하는 방법이다. 상대방이 나로 인해서 화를 내고 속상해하는 모습을 차마 볼 수 없기에 스스로를 희생하기로 선택해서 관계를 지속적으로 끌고 나가려고 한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기엔 천사표 같겠지만 실상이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지 못함으로 인한 좌절감과 삭혀진 분노가 그 내면에 존재하게 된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가부장 문화에서는 하늘 같은 남편에게 아내가 순종하며 섬기는 관계를 이상적으로 생각해왔다. 그러나 일방적으로 혹은 내 스스로조차 이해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관계 유지를 위해 져주는 것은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심리 상태를 만들어낸다. 결국 화를 분출하거나 해소하지 못하여 항상 답답한 마음으로 살아가다가 우울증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타협, 서로의 의견과 욕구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협상을 통해 자신의 욕구 중 일부만 충족하고 나머지는 양보하는 방법이다. 협상하고 타협하고 서로에 대한 배려를 기반으로 하여 이렇게 주고받는 방법은 앞에서 언급했던 대처 방안에 비하여 보다 성숙한 선택이다. 그러나 어쩔 수 없어서 차선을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마음의 앙금이 남을 수 있어 최선의 갈등 해결 방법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함께 이기기, 진실된 마음으로 서로의 욕구를 모두 충족시키고 관계도 유지시키는 방법이다. 가장 좋은 방법으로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훌륭한 전략이라 하겠다. 이 방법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에 대한 오해나 증오의 마음 대신 이해의 마음을 가지는 전제가 필요하다. 이런 사람들은 매사가 긍정적이어서 갈등 대처에 있어서도 꼭 해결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관계에서도 서로에게 상처 주지 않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진실 안에서 해결책을 모색한다. 만약 갈등이 발생했을 때 위와 같은 방법으로 서로가 양보했다는 마음이 전혀 없이 문제가 해소된다면 앞길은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이렇게 오해와 증오를 다스리고 진솔한 대화를 통하여 갈등을 효과적으로 해결해 나간다면 부부를 비롯한 다른 모든 인간관계에서도 행복과 만족함을 동시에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어떤 관계든지 매우 그 근본이 되는 것은 사랑과 이해하는 마음이다. 그 사실을 늘 마음에 두고 갈등을 대처해 나간다면 성공적인 대인 관계를 맺을 수 있다. 마음만 가지고 모든 것이 쉽게 되지 않으므로 다른 한편으로는 좋은 의사소통 기법을 익혀서 습관화되도록 노력하는 자세를 유지해야 좋을 것이다.